가장 중요한 얘기로는 쫄지 말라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현재 목동에서 특목 입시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면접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정고은이라는 사람입니다. 외고 국제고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을 달성을 했고요. 전국권 자사고들 같은 경우도 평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을 냈습니다. 명덕외고 같은 경우는 오십일 명의 학생들 중에서 사십칠 명이 붙었고요. 어, 일 년에 백이십 명에서 백삼십 명 정도의 중삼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작년부로, 어, 합격생 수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삼 입시를 다루는 선생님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데이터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저 스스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고은입니다라는 입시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